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에 산 제품들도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과거부터 예전부터 쭉 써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사서 <laughs> 너무 만족한 제품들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의 이 찐 텐션들을 어, 감당 잘 해주시길 바라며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짠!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밤 비 파이브 플러스 제품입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제가 광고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닌 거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라로슈포제 시카밤이야말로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고 정말 많이 추천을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너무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저도 궁금해서 대충 세어봤거든요. 스물일곱 번을 말을 한 거예요. 그 정도로 저의 정말 찐템인데요. 대체 라로슈포제 시카밤을 왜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라고 물으신다면 한마디로 집중 손상 케어와 피부 장벽에 좋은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민감성 피부이다 보니까 피부 진정과 장벽 강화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진정 보습도 중요하지만요, 다양한 피부 고민이 생기는 이유 중 하나가요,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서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진정 보습과 피부 장벽 관리를 함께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아침 저녁 상관없이 계절 상관없이 피부가 예민해졌다 약해졌다 그러면 라로슈포제 시카밤을 꼭꼭꼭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라로슈포제 시카밤을 사용을 할 때면요, 여름에 써도 돼요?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돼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당연하죠. 쓰셔도 됩니다. 시카밤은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히 보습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얇게 발라준 후에 잘 흡수시켜 주시면요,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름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게다가 라로슈포제 시카밤은요, 온도 자극 진정 테스트 결과 자극받은 피부가 이 점 구 배 빠르게 진정된다는 효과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휴가 다녀오셨거나 외부 활동이 잦으신 분들은요, 라로슈포제 시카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는 이 라로슈포제 시카밤이 항상 저의 화장대 위에 상시 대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제가 일월 매월 정산에서 소개해드린 라로슈포제 시카플러스트 멀티 리페어 크림인데요. 여러분 이 시카 크림은요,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으로 보습, 탄력, 주름 개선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멀티 리페어 크림이에요. 시카밤과 시카 크림을 비교해드리자면요, 시카밤 제형은 부드러우면서 꾸덕하고요. 시카 크림은 라이트한 제형으로 탱글탱글하면서도 산뜻한 제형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상관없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낮에는 시카 크림 사용하고 저녁에는 집중 케어할 수 있는 시카밤 사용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팔월 삼십일까지 올리브영에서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가 너무 잘 쓴 아이템은요, 짠! 포리나이 속눈썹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새거 안 뜯은 거는 세 개 남아있고요. 이거는 다 쓴 건데 이렇게 제가 커팅한 것들이 있어요.
이게 좀 버리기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남겨뒀는데 너무너무 많이 자주 잘 사용하고 있는 속눈썹입니다. 오늘도 이 포리나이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제가 이 쌍꺼풀의 두께가 얇아가지고 속눈썹에 힘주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인조 속눈썹을 거의 매일 붙입니다. 화장을 한다고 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 포리나이 속눈썹을 너무너무 잘 쓰게 되는데 항상 받게 되는 질문 중 하나가 더툴랩이 좋아요? 포리나이 속눈썹이 좋아요? 라고 해주시는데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것은. 가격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포리나이 속눈썹이 좋거든요. 왜냐면 더툴랩이 좀 비싸요. 그래가지고 할인을 할 때 좀 사두는 편이긴 한데 아, 그래도 아까워가지고 잘 못 쓰겠더라고요. 이 말을 한 것으로 보아 제가 더툴랩을 조금 더 좋아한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더툴랩이 눈에 딱 붙이면 이 속눈썹 대가 좀 더 야들야들하고 가벼워요. 그래서 내 눈에 딱 붙였을 때도 좀 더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조금 더 비싼 게 아쉬워가지고 포리나이 속눈썹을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짠! 블링글로우 컨실러입니다. 와, 이 컨실러 여러분 숨겨진 꿀템이에요. 커버력이 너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 안 썼어요. 얼마 안 써도 되는 게 얼마 안 쓰고도 커버가 잘 되니까. 제가 컨실러 사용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저는 컨실러 사는 행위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커버를 잘 안 하고 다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커버 메이크업의 기술을 좀 올리고 싶어서 컨실러 사는 걸 좋아하지만 평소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커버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지 않는다. 기술은 가지고 있지만 그 기술을 발현시키지 않는다. 이, 이, 이 보여주지 않는다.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 메이크업 스타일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커버를 더 올리고 싶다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블링글로우 컨실러 쓰시고 로라메르시에 컨실러 딱 쓰잖아요. 꿀 좋아. 이 로라메르시에 컨실러가 되게 꾸덕해요. 얼마나 꾸덕하냐면 브러쉬에 묻힐 때 이 브러쉬에 묻은 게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꾸덕하단 말이죠. 근데 그에 비해서 이 블링글로우는 되게 부드럽게 브러쉬에 잘 묻어요. 근데 커버가 잘 돼. 근데 그 커버 잘 된 거를 더 내 피부에 껌딱지처럼 딱 달라붙게 해주는 게 이 로라메르시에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같이 썼을 때 커버력이 참 좋더라고요. 블링글로우 추천하려다가 로라메르시에까지 추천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꿀조합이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블링글로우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섀도우가 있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이거 메이크업을 한다 그러면 꼭 써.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섀도우입니다. 왜 좋아하느냐? 반짝임이 말도 안 되게 예뻐요. 이게 이렇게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퓌에서 이런 타입으로 섀도우가 나왔는데 그래도 저는 이 블링글로우를 좀 더 쓰게 되더라고요. 이거 눈에 한번 바르면서 보여드릴까요? 예쁘죠? 이런 눈두덩이 할 때도 여기 이렇게 묻힌 다음에 느껴지세요? 요렇게. 근데 이렇게 대놓고 하면은 좀 베이스 색이 진해가지고 좀 경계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묻혀서 사용하는 거 저는 좀 더 좋아합니다. 이거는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무조건 <laughs> 무조건 내돈내산할 의향이 있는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그죠? <laughs> 비오브 브러쉬입니다. 이거는 제가 우선 차, 찾은 것만 네 개거든요. 더 샀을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브러쉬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블러셔 할 때 너무 기분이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블러셔 할 때 꼭 꼭 꼭 누르면서 되게 섬세하게 <laughs> 잘하는데 그렇게 섬세하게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브러쉬입니다. 이렇게 각도가 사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피부에 이 굴곡에 되게 잘 맞고요. 블러셔를 내 피부에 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촉촉한 젤리 타입의 블러셔랑 같이 썼을 때가 가장 저는 궁합이 좋았고요. 파우더 가루가루 가루들이 내 피부에 이렇게 설렁설렁설렁하게 올라가는 거 말고 내 피부랑 꼭꼭꼭 블러셔를 눌러주면서 얹어야 하는 그런 제형과 같이 쓰면 좋은 브러쉬입니다. 다음으로 추천할 제품은요. 짠! 코코스타 옐로 크림 패치입니다. 요거는 제가 담스 언니 영상을 보고 바로 샀었는데 크림이거든요. 근데 그냥 크림이 아니야. 어떤 크림이냐? 뭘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여드름을 짠 부위 위에다가 바르는 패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우리 여드름쟁이들 알잖아요. 여드름 짠 후에 패치 붙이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면 어쨌든 패치라는 인위적인 무언가 스티커를 붙여놓은 상태 위에 메이크업을 하니까 메이크업이 좀 두꺼워 보이고 그 패치 주변으로 베이스가 끼어가지고 좀 깨끗하지 않게 되잖아요. 근데 이 크림은요, 이렇게 발라두면 시간이 지나면 싹 얇게 한 겹 코팅이 싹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면 괜찮아요. 참고로 제가 오늘 이 패치를 바른 부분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실 것 같나요? 여기 붙였어요. 그 패치를 붙인 것 같은 입체적인 느낌이 없죠. 트러블 짠 후에 메이크업 하는 거 좀 부담스러워서 패치를 붙이는데 패치를 붙이면 패치 주변으로 베이스가 끼이는 게 좀 지저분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 코코스타 크림 패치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추천할 제품은요. 짠! 드셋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드셋을 하려고 이렇게 샀는데요. 이 드셋은요, 발효 액상 대체 식사 제품입니다. 이거 무거워가지고 좀 내려놓고 이야기할게요. 서른다섯 가지 야채, 과일, 버섯, 해조류를 오 년 이상 발효 숙성한 원액을 물이랑 섞어서 마시는 제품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디톡스를 하기 위해서 드셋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아니면 어, 내가 피부가 요즘 많이 푸석푸석하고 좀 안 좋은데 다이어트 하고 싶은데 이럴 때 저는 드셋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드셋을 하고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먼저 저에게 나타난 효과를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나만 아는 느낌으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도 참 기분이 좋은데 남들이 먼저 왜 이렇게 피부 좋아졌어? 뭔가 살 빠진 것 같은데 얼굴 선 좀 달라졌는데 이렇게 말을 해주면 어, 그렇게 티가 났나? <laughs> 이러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일정 앞두고 하려고 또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은요, 짠! 손풍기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손풍기이고요. 작년에 샀었는데 너무 만족해가지고 선물한다고 한 대 더 샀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커요. 제가 완전 땀순이거든요. 너무 더위를 많이 탑니다. 손풍기 쪼매난 걸로 안 돼요. 이렇게 큰 거 정도 들고 다녀줘야지 저의 땀이 컨트롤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항상 어디 갈 때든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면 이 만나는 지인분들이 항상 카메라를 들고 저의 이 모습을 사진을 찍습니다. 왜 이렇게 큰 걸 들고 다녀? 그냥 선풍기가 아니고 선풍기를 들고 다니는 거잖아 이러면서 하는데, 저는 진짜 마음 같아서는 선풍기 들고 다니고 싶어요. 근데 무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대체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선풍기가 있다? 저는 사고 싶어요. 알고 계신다면 알려주세요. 이렇게 큰 만큼 바람도 강력해요. 보여드릴까요? 이게 제일 센 강도거든요. 이렇게 굉장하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폭을 좁게 해서도 들고 다닐 수 있고요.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두고 사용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핸드 스트랩 같이 주고요. 이것도 같이 줘요. 이건 이제 집이나 사무실에서 쓸 수 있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끼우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회전 모드, 어, 선풍기에서 회전 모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롬비 선풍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배터리. 배터리가 큰 만큼 힘도 강하고 배터리가 큰 만큼 오래 갑니다. 이거 선물하기 용도 너무 좋고 내가 쓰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추천해드렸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은요, 짠! 휴대용 워터픽입니다. 워터픽을 하고 안 하고의 양치 생활이 딱딱딱 나뉜다고. 이렇게 휴대용을 사니까 와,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워터픽을 안 하면 되게 이 양치를 마무리를 제대로 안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 치아 하나의 가치가 몇 억을 한다면서요. 그래서 치아 있을 때 잘 관리해야 되잖아요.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었을 때가 가장 치아 손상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치아 사이사이에 음식물은 물론이고 어, 무언가들을 잘 클렌징 해주기 위해서는 워터픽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저는 이렇게 휴대용 워터픽까지 사서 잘 들고 다니면서 치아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다음으로 제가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은요, 짠! 라버리 세제와 얼룩 제거제입니다. 나는 진짜 이 라버리가 아니면은 이제 세제를 못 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섬유유연제를 그냥 들이붓던 사람이거든요.
향기 좋아, 좋은 향 맨날 맡아 <laughs> 이러면서 맨날 이 섬유유연제를 들이붓던 사람인데, 라버리는 섬유유연제 사용을 권장하지 않고요. 세제로만 깨끗하게 세탁되는 것을 어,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세제로만 세탁을 했는데요. 세탁이 너무 깨끗하게 잘 되고요. 이 꿉꿉하고 물때 같은 냄새 안 나고요. 옷 자체에서 갑자기 쉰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따뜻한 물에서 다르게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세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일반적인 옷들 있잖아요. 세탁해야 되는 그런 옷들을 빨래를 딱 하면 옷이 <laughs> 진짜 이 냄새가 안 나는 것도 너무 좋고 그냥 깨끗하게 세탁되는 게 너무 이 상쾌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특히 수건 빨 때. 이제 나 라버리 세제 아니면은 못 쓰겠다 이렇게 됐는데, 라버리 세제만 좋은 줄 알았더만 얼룩 제거제가 찐이더만요. <laughs> 제가 무슨 맘 카페에 보면은 라버리 얼룩 제거제가 그렇게 좋다고 유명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애기 있는 집들은 아무래도 그런 얼룩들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로 인한 효과들을 많이 봐서 그렇게 간증글을 올리는 것 같은데, 우리 집에는 애도 없고 내가 그렇게 뭔가 많이 흘리고 다니는 스타일도 아니어가지고 딱히 큰 효과를 못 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laughs> 제가 틴트를 깨뜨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때 또 흰 바지를 입었어요. 흰 바지에 틴트가 빵 돼가지고 나 이 옷 좋아하는데 어떡하나 하다가 라버리 세제 얼룩 제거제를 산 걸 딱 기억이 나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운동화랑 이 옷에다가 얼룩 제거제를 묻혀놓고 살짝 시간 지난 다음에 쪼물쪼물하고 다시 샥 묻힌 다음에 세탁 딱 빨았는데 완전 깔끔. 패브릭 소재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입은 옷과 이 운동화는 깨끗하게 지워진 거예요. 우리 집에 애가 없었다고 생각했던 거는 큰 오산이었어. 내가 애였어. 그래서 이 라버리 얼룩 제거제와 세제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샀다고 <laughs> 생각하는 것은 짠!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음식물 처리기를 사야 하는 돈이 비싸지만요. 이 한 번의 비쌈을 딱 결제하고 나잖아요. 나 왜 진작에 안 샀어? 과거의 나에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잘 샀는데 후회를 하게 돼. 빨리 안 샀다고. 그 정도로 너무 윤택해졌어요. 여름이잖아요. 참 고난이 나에게 많이 오는데요. <laughs> 음식물 처리기를 산 후로는 그게 있다 여러분. 음식물 처리기에 버리는 거를 좀 덜 버리고 싶어서 음식도 좀 적게 만들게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뭔가 이 전자기기를 좀 깨끗하게 쓰고 싶은 마음에 <laughs> 쓰레기를 좀 덜 버리고 싶은 마음에 음식물을 최대한 좀 덜 나오게 하는 이런 습관의 변화도 생겼습니다. 이거는 뭔가 본의 아니게 개이득이긴 한데, 제가 산 이 무무플러스가요, 미생물 처리 방식이 아닙니다. 그 미생물을 넣어야 되는 거는 음식을 넣고 미생물도 같이 부어 넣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돌아가요. 따뜻하게. <laughs> 그래서 고열로 이 음식물들을 확 가루화 시켜줍니다. 그래서 뭐 그런 미생물 같은 거 살 필요도 없고, 아, 물론 뒤에 필터를 끼우는 게 있는데요. 지금 몇 개월째 쓰고 있는데 이 필터 아직까지 갈지 않았고, 음식물 처리 양과 사용하는 양에 따라서 어, 이 필터의 사용 주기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 매월정산에서 제가 이거 샀다고 알려드린 후로 종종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괜히 음식물 처리기 산 거 정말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데 완전 괜찮아요. 저희 집 앞쪽에 아파트에 팜플렛이 붙어 있는 걸 봤는데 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 돈 내고 버려야 된다면서요. 그런 의미에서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환경을 생각해서도 이 음식물 처리기를 산 게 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합리적인 쇼핑한 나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결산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천이십삼 년에 산 제품도 있지만 과거부터 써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산 제품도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상반기 결산템은 어떤 게 있는지 또 궁금한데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알겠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